2017년 9월 평가원 가형 29번 16%. 작년 문제입니다. 작년 9평 30번에 나왔던 문제 중에 한 개죠. 자, 작년 9평 30번인데 이제 이 문제를 딱 보는 순간 좀 느낌이, 물론 이제 수능에 좀 다르게 나온 것도 있는데 작년 9평 30번을 봤을 때 지금 이 문제 자체 내에서는 뭐 평면의 방정식이나 구의 방정식은 전혀 보이지 않아요. 보이지 않은 상태고, 작년 수능에는 물론 구의 방정식과 평면의 방정식이 또다시 나왔어요. 나왔는데 원래도 6평, 9평, 9평을 봤을 때는 또 물론 평방은 나오긴 나왔죠. 우리가 찾아야 되는 상황이었는데 좀 구가 조금씩 없는 듯한 느낌은 조금 있어요. 하지만 여기 보시면 이제 이런 벡터들로 이제 표현을 해놓은 것을 보면 여전히 구하고 좀 나와 있긴 합니다. 일단 문제를 한번 보죠. 좌표 안에 세 점이 있는데 O하고 A하고 B가 있다. 점 P가 OB에다가 OP 내적하면 0이다. 뭐 좀 눈에 잘 보이는 것 중에 한 개네요. OB를 법백으로 가지고 점 O를 지나가는 평면인데, 자, 평면인데 그 P란 점의 위치를 보니까 반지름이 4짜리인 원 내부하고 원 이제 둘레 있다. 나와 있는 거고, 그 밑에 보니까 PQ 벡터가 1이다. 점 P에 대해서 PQ 벡터 1이니까 공간이니까 반지름 1짜리 구가 생기고 점 P는 어차피 구의 중심이고, 다음에 내적 부등식이 하나 나왔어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내적 부등식이 나오면 여기다 살짝 세 개 한번 칠해볼까요? 예, 줄 한번 쳐보죠. 이렇게 내적 부등식. 일반적으로 우리가 문제를 풀 때 이제 내적에 관련된 부등식이 나온다면 뭐 이거는 결론적으로 말하면 이제 약간 영역이 나온다. 이게 뭐보다 크다, 뭐보다 작다, 어떤 뭐 크기 어떤 사이에 있다라고 나오는 것은 어떠한 영역을 나오는 거고, 이거를 만족시키는 점 Q에 대해서 BQ 길이의 최대하고 최소값을 찾는 것이 문제인데, 일단은 조건을 보시면 내적에 관한 조건들이 상당히 많아요. 내적에 관한 조건들이 쫙 나와 있고, 어떠한 영역을 찾은 후에 고정된 점 B에서 움직인 점 Q까지의 거리의 최대 및 최소를 찾는 문제 중에 한 개다. 자, 그러면 일단 시작을 한번 해봅시다. 지금 가지고 있는 것이 A점, B점 나오는데 OB에 OP에 OP가 4보다 작거나 같다. 일단은 시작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제가 오늘 촬영을 올라오기 직전에 이 A4 박스를 만지다가 이거 살짝 베는데 계속 이거 피가 찔찔찔 나서서 지금 현재 이게 펜 잡기가 좀 애매하네요. 이렇게 나와 있으면 분필 잡기가 좀 애매해요. 다시 이쪽 펜을 쭉 이렇게 만들어 놓은 상황이다. 자, 우리가 보통 여기다 X하고 Y하고 Z를 주는데 지금 보면 OA 벡터 A라는 점이 1빵빵이잖아요. 1빵빵이고 OB, OP 뭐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일단은 이 두 잡아보죠. 여기 잡아내시고 이쪽 자리를 얼마 하면 2라고 잡읍시다. 변 B라 잡고 빵빵 2라 잡으시고, 그 다음에 A점을 표시해야 되는데 이쪽에다 표시하셔도 상관없지만 뭐 여기다 표시해도 상관없을 거 아니에요. 지금 점 여기 나오니까 여기다 그냥 과감하게 A라고 잡으시고 1빵빵을 잡읍시다. 이렇게 잡아놓도록 하죠. 점 첫 번째 조건 줄게가 첫 번째 조건이 OB에다가 OP 내적하니까 0이다.
두 개 내적하시면 어차피 0 나오는 상황이니까 얘를 법배우로 가질 것이고 여기 점 O를 지나가는 어떤 이러한 평면이죠. 평면. 이쪽이 X, 이쪽이 Y. XY 평면이 나와요. 그런데 OP가 4보다 작거나 같다 그랬으니까 이점에 빼기 4 정도에 이점에 제가 4 정도 잡을게요. 이렇게 원. 이 큰 원이죠. 좀 꽤 크죠, 요 원. 요 원의 내부에 보니까 점 P라는 놈이 있다는 존재하는 상황이에요. 내부 또는 요 둘레에 있는 상황이다. 근데 여기다 갑자기 뭘 붙여냐 하면 PQ 벡터 크기가 1이라고 했으니까 이 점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반지름이 1짜리인 뭐가 생기냐 하면 구가 생기는 상황이에요. 여기서 이렇게 어떤 Q들을 바라보고 있는 상황이죠. 이까지 나온 건데 또 조건이 또 나와요. 아, 조건 많죠. PQ 벡터에다가 OA 벡터를 하게 되니까 얘가 2분의 루트 3이다. 2분의 루트 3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나오고. 자, 그러면 현재 상황 자체가 여기 나오는 이 반지름 4짜리인 이 원 내부 또는 둘레에 있는 점 P를 중심으로 가지고 반지름이 1짜리인 구가 이게 너무 많죠. 상당히 많이 있죠. 무수히 많은 이 구인데 어떤 조건 만족하니까 그 중심에서 Q를 바라보고 있는 벡터하고 OA 벡터하고 내적하니까 이거보다 더 크거나 같다. 그러면 어떤 하나의 영역이 나올 것 같고 여기 보니까 OA 벡터 이만큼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 얘가 OA 벡터가 있으니까 이 벡터 이대로 놔둘 필요가 없죠. 이쪽으로 옮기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평행이동 시켜가지고 보시는 게 더 낫지 않냐. 그럼 이렇게 봤을 경우에 쭉 당겨내니까 이렇게 나오겠네요. 자, 제가 원 하나 더 그릴게요. 이렇게 원 하나 그리고 이제 점 P 잡으시고 여기에 반지름이 1짜리인 요 구에 겉면에 Q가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럼 OA 벡터 데리고 오시면 되니까 자, 그대로 평행이동 시켜가지고 이렇게 이 자리를 O라고 잡으시고 이쪽을 A라고 잡아가지고 그냥 이렇게 붙여버리죠 뭐. 자, 벡터가 어차피 OA 벡터가 고정 벡터니까 평행이동 시켜버리면 되죠. 그럼 이쪽으로 가면서 뭐가 된 거야 하면 아, 평행이동이 된 상태다. 아, 이거 저 잘 보일지 모르겠네. 일단 평행이동을 했어요. 이렇게 쓰고 나니까 이때 OA 벡터의 크기가 1이니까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 PQ 벡터의 크기에다가 코사인 세타의 값이 뭐보다 2분의 루트 3보다 크다. 내적의 정의를 쓴 거죠. 이 크기를 어차피 1이니까 1로 나눠버렸단 말이에요. 이 길이가 지금 현재 1로 정의는 져 있는데 물론 길이가 있고 길이가 있으니까 둘 사이에 이루는 각을 가지고 보셔도 되는데 지금은 요 크기가 1이 나오니까 제가 이걸로 나눠버렸어요. 요 나눠버리니까 PQ라는 벡터를 OA 쪽에다가 정상화시키면 2분의 루트 3보다 더 크다라고 적힌 거니까 여기다가 2분의 루트 3이 되는 구간이 있겠죠. 이 정도 되겠다. 2분의 루트 3.
요만큼 되겠죠. 더 크셔야 되니까 이쪽 부분을 보시면 되는 거죠. 여기다가 제가 이렇게 Q를 잡으셔도 되고 이런 데다 또다시 어떻게 Q를 잡아도 되니까, 아, 그래서 약간 활꼴은 아니죠. 사실은 이제 구니까 이렇게 되는 이제 모자 같은, 모자 캡 같은 느낌의 부분이 바로 점 Q가 있는 거다. 자, 이쪽에서 이쪽으로 가실 때는 둘 다 길이가 있으니까 둘 사이 이루는가 코사인 세타는 놈 자체가 이거보다 더 크나 같다 이렇게 해석하셔도 되고, 안 그러면 그냥 내적의 정의대로 해석하셔도 되고 자기 편한 대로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녀석이 이렇게 된 부분이 여기 막 돌아다니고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문제에서는 이 점 B라는 놈에서 여기 돌아다니는 요만큼 잘라내죠. 요렇게 잘라내는 여기 위에 있는 점 하는 점까지의 거리의 최대 및 최소를 물어본 거죠. 그럼 일단 최대가 언제냐 그러면 살짝 좀 눈에 보여요. 그럼 최대는 언제냐 그러면 노란색으로 갈까요? 이 점을 잡으시면 되겠죠. 이 점에 P를 잡은 상태에서 이렇게 반지름 1짜리인 자, 이렇게 하나 그려버리면 되죠. 이 자리에 P를 잡아가지고 반지름 1짜리 구를 그리고 나서 우리가 찾는 부분은, 찾아낸 부분은 요만큼 돼서 요까지가 있는 상황이잖아요. 이때 자, 그러면 여기 나온 이 점에서 최대 거리가 되니까 중심을 통과시킬 것이고 요 점을 가시게 되면 바로 최대가 될 것이다. 이렇게 되겠죠. 자, 물론 우리가 좀 더 세밀하게 따지려 그러면 여기 이루는 요 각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쪽에 나오는 이런 각들에 대한 것이 좀 필요한데, 지금 사실 그림상 봐도 그렇고 요 각이 이만큼 길이가 이게 1이었잖아요. 그래서 요 각이 얼마나 하면 이게 얼마나, 이게 30도인가요? 30도? 30도 맞죠? 이게 30도가 되는 거고 요만큼인데, 그러면 이쪽 각이 어차피 이게 이만큼이 30도 맞아요? 네, 30도 맞죠? 이렇게 나오니까 그럼 여기가 60, 이게 30, 이게 60도쯤 되는데 지금 요각 자체가 이게 예, 뭐 그냥 여기가 딱 된다는 사실이 좀 보이네요. 맞죠? 요 각에 대한 비교를 하시는 게 사실은 맞긴 맞는데 봐도 지금은 충분히 되겠다. 그래서 요때가 바로 최대다. 그래서 최대값은 금방 찾아요. 그러면 여기서 이만큼 요 피타고라스를 이용하셔가지고 여기가 2가 될 것이고 이쪽에 얼마 하면 4가 되니까 루트 얼마 하면 20이 될 것이고 여기서 얼마 하면 1만큼 더가 있으니까 최대값은 루트 20에다가 플러스 얼마 하면 1 이렇게 하시면 되죠. 그래서 최대값을 찾는 거는 그렇게 어렵진 않았어요. 근데 문제는 최소죠. 최소를 찾는 건데 이 점에서 여기까지 거리 중에서 가장 짧은 걸 찾아라. 근데 이 문제의 가장 핵심 중에 한 개가 이 점 P라는 놈이 겉으로 돌아다니는 것도 아니에요. 지금 현재. 여기 나온 이 안쪽을 다 돌아다니고 있거든요. 그럼 이게 아무 때나 가가지고 반지름 1짜리인 것을 그릴 수가 있는 상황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가장 짧아져야 되는 상황이니까 자, 이거는 직접 이 상황을 찾으셔야 되는 거예요.
그 상황 자체를 찾아야 된다. 뭐 수학적으로 뭐 이렇게 좀 계산해가 가는 것보다는 좀 약간 찍는 듯한 느낌. 그럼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이쯤에다가 내가 이렇게 활꼴 비슷하게 하나 그려가지고 이렇게 제가 원을 하나 만들어 칩시다. 점표를 한 이 정도 잡아내죠. 이렇게 잡아내서 이 부분이 있다고 치자. 그럼 내가 이쪽 점에서 그대로 내려놓으면 요 점까지 거리, 다른 색으로 갈까요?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가 바로 뭐가 되겠다? 최소가 된다는 사실을 찾아내는 거죠. 사실은 좀 찍으셔야 된다. 당연히 여기까지가 제일 짧아지겠죠. 여기 지금 위로 지금 현재 요 안 내부에서 점피란 놈이 막 돌아다니고 있는 거니까 제일 짧아질 때, 아, 그러면 요때 요 상이 제일 짧을 상이 되겠다. 그러면 이때 요 길이가 얼마냐 하니까 이쪽 길이가 아까 2분의 얼마 하면 1 될 거니까, 그럼 여기서 여기까지가 2가 될 거니까 최소값을 하면 2분의 얼마 하면 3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의외로 최대값을 찾는 건 좀 쉽게 찾아요. 하지만 최소 때문에 좀 고민을 하는 거죠. 막 돌아다니고 있는 상황인데, 아, 도대체 어디 있냐? 도대체 어디 있냐 하는 거니까, 아, 직선을 그대로 직선을 쫙 떨어질 수 있는 요 점을 찾아내셔야 되는 것 중에 한 개다. 그때 점피는 어딘가 여기에 요점 정도에 있다고 보시면 되죠. 그래서 이때 나오는 최소값은 얼마 하면 2분의 얼마 하면 3이 되고 두 개 합하시게 되니까, 합해라 그랬나요? 문제에서? 아, 맞네요. M 더하기 얼마 하면 M 서로 합해주니까 나온 결과가 2분의 5에다가 플러스 2루트 5가 될 것이고, 문제에서는 많이 나오는 것이 6에다가 얼마 하면 2분의 5에다가 플러스 2 하시면 되니까 약분이면 15인가요? 15에다가 플러스 12 하시니까 답은 27 이렇게 찾으시면 되죠. 자, 이제 이 문제가 이제 작년 9평 30번인데 사실 이제 어떻게 보면 이 29번의 문제가 조금 변화를 시작하는 듯한 느낌을 주는 문제였어요. 제가 작년에 이 문제를 처음 봤을 때는 아, 너무나도 약간 좀 새로운 느낌이었거든요. 문제 자체에 온통 내적 표현밖에 없어요. 내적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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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적에. 그 어떤 내적에다가 어떤 벡터의 크기라는 어떤 표현을 가지고 이런 도형을 그리게끔 만든 거죠. 그리고 나서 그들이 움직인 어떤 영역을 찾은 후에 특정한 내에서 거리의 최대 및 최소를 찾는. 아마 올해도 이런 식의 문제를 우리가 낼 수 있다고 약간 예상해도 되지 않을까. 평방이나 구방을 주거나 뭐 직방, 직선의 방식 같은 걸 줘서 계산하는 문제를 낼 수 있는 것도 사실은 있죠. 하지만 그런 부분들을 벡터의 내적이라든지 어떤 벡터의 크기라는 거 가지고 표현을 바꿔가지고 어떤 필요한 부분의 영역을 찾은 후에 내적의 최대 최소나 또는 거리의 최대 최소를 묻는 문제를 낼 가능성이 높다는 거. 그래서 이 문제는 상당히 중요한 문제라는 거. 용어만 하나 챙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